흙 자체가 가지고 있는 생명력이 참 대단하구나. 이렇게 스스로 잘 키워내는구나. 사람이 나쁜 짓만 안 하면 내가 씨앗 뿌리고 내가 거두고 내가 음식해서 식구들과 같이 먹는. 근데 그렇게 하면서 확연하게 알았던 것 같아요. 아니, 당근이 이런 맛이었나? 아, 토마토가 이런 맛이었어? 와, 오이가 정말 맛있구나. 뭐 그런 느낌. 도시에서 한 20년 살면서 내가 도시 생활하는 게 너무 행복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또 머리가 늘 지끈거리고 아픈 공기, 그다음에 뭐 늘 사 먹어도 뭐 헛헛한 먹을거리, 일에 쫓겨야 되고 또 사무실도 답답하고. 농사 짓고 사는 후배 집에 들렀는데 일단 그 생활이 너무 편하고 참 좋아 보였고요. 거기서 이제 그 오래된 미래라는 그 책을 보면서 아, 이게 농사 짓고 사는 삶 자체가 가능하구나. 아, 살아봐야 되겠다, 뭐 그런 자신감? 그런 거 생겨서 저질러보자 해서 그냥 바로 귀농을 했어요.
대부분의 식재료를 직접 생산하는 게 제대로 먹기 위한 노력이었던 거죠.
일단 밥상에 올라오는 것들을 다 길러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일단 굉장히 많더라고요. 우리 먹고 사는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수십 가지 혹은 100여 가지가 넘어갈 정도로 굉장히 많고, 근데 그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다품종 소량 생산 여러 가지 작물들을 심게 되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양념 같은 경우에도 파, 마늘, 양파, 쪽파 해서 굉장히 많고, 콩 길러서 된장, 간장, 고추장 이렇게 하고, 보리를 길러서 보리 싹으로 나물도 먹고, 엿기름 길러서 식혜 해 먹고, 또 보리차도 만들고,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수십 가지 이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작물마다 특성이 다른데 그렇게 많은 종류를 키우려면 힘들지 않나요?
우리는 어느 한 가지를 많이 심는 대규모로 심어서 단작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아주 여러 가지 작물들을 조금씩 심어서 하나 하는 거다 보니까 화학비료나 농약을 쓰지 않으면서 흙이 살아나고 주변 자연 생태계가 살아나고 하면서 그렇게 큰 어려움 없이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농사 가능했었던 것 같아요. 20년 농사 지면서 그냥 왕창 망했다, 뭘 갈아엎는다, 이런 것들은 전혀 없었거든요. 그 들풀 자체 하나하나가 가지고 있는 약성이 있고 영양분이 있고 생명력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밥상에 올릴 수 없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봤더니 밥상에 당연히 올릴 수 있는 거였어요. 우리가 잘 먹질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가령 봄이 되면 이제 꽃다지라든가 망초, 명아주, 쇠비름, 이런 온갖 풀들이 이제 다 이렇게 밭에 있는 건데 다 뽑는 게 아니라 그거를 일정하게 조리를 해서 먹는 거죠. 들풀로 모듬 전을 한다든가, 들풀 샐러드를 한다든가, 들풀을 넣은 국수를 한다든가, 하다못해 라면을 끓일 때도 들풀을 한 줌 넣는다든가, 근데 그렇게 하는 형태로 사실 이제 봄이 되면 3월, 4월만 해도 밭에서 나는 재배된 먹을 거는 거의 없어요. 그거가 4월, 5월 작물들이 이렇게 자라기 전까지는 그런 것들 다 밥상에 올려서 아주 멋진 상차림을 할 수가 있죠.
이렇게 건강한 식재료를 도시 소비자들과도 나누고 계시죠?
상자 하나에 봄, 여름, 가을, 겨울 제철에 나는 먹을거리, 그 다음에 풀, 과일, 가공한 것들 이렇게 해가지고 한 상자를 넣어서 도시민들에게 이렇게 보내드리죠. 다른 곳에 살지만 저희 밥상과 거의 동일한 형태의 재료들을 활용한 제철 밥상, 그런 거를 같이 차리게 되는 이런 거죠.
질경이, 뭐 꽃다지, 뭐 이런 냉이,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풀들을 제철에 나오는 풀들을 이렇게 담아서 보내니까 이분들이 처음에는 참 이렇게 어떻게 먹어본 적도 없고 무슨 맛인지도 모르고 이게 좋은 건지도 모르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그런 거를 제가 꼼꼼하게 이것은 이런 성분이 있어서 이렇게 몸에 좋고 이건 이렇게 먹으면은 이런 맛이 있고 이런 것들을 이제 소비자들과 소통하면서 이제 하고 있거든요.
겨울이라서 더 그럴까요? 책에 소개된 여름 밥상에 눈길이 가더라고요.
7, 8월에는 일단 그 열매 채소들이 이제 막 주렁주렁 달리기 시작하는 때잖아요. 뭐 토마토, 오이, 가지, 뭐 호박, 그다음에 이제 6월에 감자 캐고 양파 캐고 이랬던 것들. 8월에는 그런 나물류, 뭐 호박나물, 가지나물, 또 오이 따서 오이지 담갔던 거, 이런 오이 무침 이런 것들 가지고 이렇게 비벼 먹는 이런 것들을 많이 해 먹었던 것 같고요. 여름에는 뭐 그냥 다 생으로 먹어도 그거 자체로 다 풋한 것들이니까 먹을 수 있고, 그야말로 물에다가 찬물에 밥 말아서 오이지 하나만 먹어도 맛있는 어떤 그런 형태로 여름은 먹을거리들이 다양하니까. 저희 어머니는 일단 이렇게 부엌 옆에 텃밭이 있어서 언제나 이제 거기서 파 필요하면 파 뜯어오고, 뭐 부추 필요하면 부추 끊어오고 이런 형태로 해서 이제 해주셨었던 것 같은데요. 일단은 굉장히 정갈했어요. 정갈하고 한 번도 그냥 식탁에다 아무거나 올려놓지 않고 그릇에 정갈하게 담아서 밥을 이렇게 상을 차림을 해주셨던, 한결같이 정성스러운 밥상을 차려주셨던 그런 것들이 음식을 그냥 배고픔을 채워준 이런 것이 아니라 음식이 정말 우리 몸에 피가 되고 살이 되고 생명을 키우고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 정을 나누는 거구나 하는 음식의 본질, 그런 것들을 담아낸 밥상이지 않았나 싶어요. 그리고 제가 그래서 잊을 수 없는 밥상이고 어떤 제 미각의 어떤 원형, 이제 그런 것들을 이렇게 찾을 수 있었던 것이 어머니 밥상이었던 것 같아요.
농부로 살아온 20년, 돌아보니 어떠세요?
43살에 이제 처음으로 시금치를 심어보고 이렇게 흙을 만져본 거예요. 그전에는 책상 물림이고 공부만 할 줄 알았지 그런 거 못했었는데, 귀농해서 텃밭 농사하고 이렇게 살면서 아픈 것들이 없어졌고요. 몸이 아프지 않고 좋은 먹을거리가 뭐구나라는 것들에 대한 이제 개념도 갖게 됐고, 그걸 이제 이론적으로 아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이렇게 길러서 먹어보니까 그렇게 해서 발견하고 그렇게 해서 깨우치고 그랬던 사람들이 되게 이렇게 저를 그 세상에 대한 눈을 되게 많이 열어줬던 것 같고요. 단지 먹을거리만이 아니라 인간의 삶이 그런 자연 속에 한 부분으로 있다는 거를 이렇게 몸으로 알게 됐었던, 이제 그러면 삶 전체가 되게 많이 안정감 있고 또 한편 활기차고,
산 너머 좁은 오솔길에 봄이 찾아온다네. 들 너머 뽀얀 논밭에도 온다네. 아지랑이 속삭이네.
이렇게 농작물을 만지고 해서 기르고 또 이렇게 음식을 하고 그러는 것 자체가 굉장히 신비로운 일이에요, 사실은. 그냥 우리가 배고픔을 채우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끼니를 때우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것들이 변해서 내 몸에 피가 되고 살이 되고 생명이 되고 하는구나 라는 느낌이 되게 신비로운 어떤 거거든요. 그것은 이제 특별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저도 그랬듯이, 저도 처음에 그렇게 시작했듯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다. 그리고 하면서 미처 예상할 수 없었던, 미처 꿈꾸지 않았던 많은 것들이 보게 되고 느끼게 되고 생각하게 되고, 그런 사람들이 되게 즐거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독자분들이 그런 영감, 그런 상상력, 그런 것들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합니다.